지하철 역사 벤치, 매일 오전 구 시 한 노인이 같은 자리에서 낡은 흑백 사진 한 장을 꺼내 들고 앉아 있었다. 사진 속엔 중학생쯤 되어 보이는 남자아이의 모습이 있었다. 지나가던 사람들은 그저 이렇게 말했다. 잊지 못하는 가족인가 보네. 안타깝지만 이제 포기하셔야지. 어떤 이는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으며 또 그 자리 계시네 라며 무심히 지나쳤다. 그러던 어느 날 지하철 직원이 다가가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다. 할아버지, 많이 춥죠? 그 사진 아드님이세요? 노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. 천구백팔십칠 년 십일월 여기서 사라졌어요. 학교에 간다고 나간 뒤 지금까지 한 번도 돌아오지 않았어요. 그때 마지막으로 본 자리가 바로 이 자리였죠. 그래서 매일 이 시간에 와요. 혹시나, 혹시나 기억하고 있을까봐. 그는 삼십오 년째 하루도 빠짐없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.